네, 안녕하세요. 럭키걸입니다. 오늘은 소개팅에 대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것도 뭔가 가르쳐 드리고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소개팅을 극혐하는 이유. 여러분 소개팅 다들 해보셨죠? 한국에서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아니면 결혼할 사람을 만나기 위한 방법으로 자연스러운 만남 이외에 소개팅이나 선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그 소개팅에 대해서 너무 되게 알러지가 있을 정도로 되게 싫어하고 극혐하는 사람이거든요. 요즘 말로 자만추인데요. 왜 그렇게 소개팅이 싫은가? 왜 소개팅이 별로인가? 제가 생각하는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일단은 결혼을 둘째 치더라도 연애를 하기 위해서 소개팅을 한다고 합시다. 그 소개팅이 저는 왜 싫은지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보통 소개팅하지 않고 자만추, 정말 자연스럽게 만남을 가진다고 했을 때 어떤 모임이나 직장, 회사, 아, 직장, 회사 같은 거죠. 학교, 아니면 종교단체 뭐 등등 이런 곳에서 만나잖아요. 근데 만날 때 처음에 어떻게 해요? 저기 있는 저 사람이 어, 괜찮아 보여. 그런데 저 사람한테 여자친구가 있는지, 아니야, 일단 먼저 결혼했는지, 결혼을 안 했다면 여자친구가 있는지 남자친구가 있는지 이거를 일단 궁금해 하게 될 테고, 어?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없대. 그러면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저 사람이 지금 연애를 하고 싶은 상황인지, 인생에 되게 중요한 시기라서 연애를 생각하지 못하는 시기인지, 이런 거를 이제 어, 탐색을 하고 알아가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도 나한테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탐색해가는 그런 과정이, 저는 그게 그 과정, 그 앞부분에 있는 그 과정이 생략되어 있는 소개팅이라는 게 너무 싫어요. 딱 대놓고 물고기 딱 잡아가지고 와서, 자, 얘는 남자친구 없대, 얘는 여자친구 없대, 자, 지금부터 두 사람 만나봐, 지금부터 두 사람 한번 사랑해봐, 이런 거잖아요. <laughs> 너무 인위적이지 않나요? 그렇게 그런 자리에서 만난 사람한테 갑자기 막 사랑이 이렇게 샘솟고 그러나요? 나는 그 마음이 너무 이해가 안 돼요. 한 번도 소개팅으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소개팅은 정말 부자연스럽고 비인간적인 문화라고 생각해요. 근데 나는 소개팅 외에 다른 방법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음, 핑계예요. 핑계고 게으른 거죠. 어떻게 지금 어떤 세상에 사시는데 혼자 산속에 사시나요? 남자 없는, 여자 없는 그런 산속에서, 아니 수녀원에 사시나? 아니잖아요. 자기가 스스로 어딘가에 나가서 커뮤니티에 가서 활동하고 거기에서 사람들의 성격이나 외모나 뭐 여러 가지를 보고 아, 저 사람 괜찮겠다 이렇게 해서 뭐 시작을 해 나가는 거지. 그냥 나 소개팅 해줘, 나이는 몇 살부터 몇 살, 내가 원하는 조건은 이거. 음, 정말 너무 편하게 연애하려는, 편하게 결혼하려는 심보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숫기가 없어서 남자한테 먼저 다가가지를 못하겠어요. 그거 본인 사회성 문제죠. 물론 어, 우리나라는 소개팅 워낙 활성화되어 있고 그런 분들도 다들 잘 짝 찾아서 결혼 잘 하시겠지만 저는 어, 소개팅이 싫더라. 그것에 대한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제 이야기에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